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니, 하지 마요.
아, 저 십 분 뒤에 회의하자고 하십니다.
아니, 진짜 재송건설에 들어가시겠다고요? 세무조사를?
비슷한 규모로 공사를 진행한 다른 업체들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인력업체로 지급한 평균 인건비가 지나치게 높아요.
가공인건비를 계상했다고요?
네. 하도급 업체의 임금을 부풀려서 남은 금액을 빼돌린 전형적인 사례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
총 금액을 보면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는데? 뭐 얼마나 부풀렸다고 보시는데요?
명당 만 원이요.
에?
명당 만 원씩 총 이억 팔천만 원을 빼돌렸다고 보여집니다.
제가 팀장님 의견은 웬만하면 받겠는데요. 아니, 꼴랑 이억 팔천으로 세무조사를 나가는 건 말이 안 돼요. 금액도 너무 적고.
적은 금액은 해 먹어도 된다는 규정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
아니, 거기다 인태준 청장이 재송이랑 짬짬이 해먹은 거 아니냐로 다들 눈 시뻘개져 있는데 명분 없이 나섰다가 우리만 찍혀 나가는 수가 있어요.
괜찮아요. 오국은 이미 찍혀 있으니까. 근데 이걸 바꿔서 생각해보면 이번 일에 손들 사람은 오국밖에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 임 청장의 비위를 확인할 사람이 그 마지막 사람이 우리가 될 거라는 거고요.
조사 착수는 언제로 생각하시는데요?
저쪽에서도 우리가 들어올 걸 예상하고 있으니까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. 방금 얘기한 이억 팔천만 원을 근거로 오늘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
아, 네.
오늘. 오늘. 지원은 이, 삼 팀에서 맡을 거예요.